안녕하십니까. 삼성공조입니다. 자, 오늘 갭상승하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장 초반에. 자, 만 오천 원이 일 차 저항인데 지금 이 자리를 그냥 뭐 갭으로 뛰어 올라왔어요. 예. 자, 시간에서도 예, 상한가를 간 바가 있어요. 예, 시간 상한가. 예. 자, 육십이만 주. 비교적 예, 상당히 많은 예, 수량이 어, 매수 대기 잔량으로 예, 쌓였다는 건 좀 예, 주목할 만한 일이죠. 예. 자, 엔비디아 블랙웰 발열 한국서 잡는다. 그래서 국내 수냉식 냉각업체와 협력 모색, 모색 중이다. 예, 이렇게 해서 삼성공조가 가능성 있지 않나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예, 좀 오고 있어요. 엔비디아가 일단 뭐 공랭식, 수냉식 뭐 간단히 좀 말씀드리면 예, 냉각할 때 공랭식은 공간을 많이 차지해 먹죠. 예, 그리고 이것 자체도 예, 전력 소비가 있어서 효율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근데 수냉식을 쓰게 되면 예, 공간 스페이스도 좁히고 효과도 빠른 예, 그런 시스템을, 냉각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예. 자, 뭐 여러 가지 이제 얘기 나와요. 뭐 피케이아이, 뭐 귀뚜라미 번양, 범양 뭐 등등 뭐 나오는데, 자, 이거 예, 삼성공조도 함께 조금 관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어요. 자, 블랙웰이 전력 소모량이 상당히 크죠. 백사십 킬로와트예요. 그래서 일반 열 배 규모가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자, 블랙웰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엔비디아의 예, 저기 에이아이 가속기죠. 예. 자, 그래서 기존 공랭식으로는 좀 한계에 도달해서 수냉식 액침냉각, 예. 자, 이쪽을 좀 알아보고 있다. 근데 액침냉각하면 또 삼성공조가 예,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음, 늘어나는 이 수요 냉, 수냉식 냉각 시스템에서 수요가 너무 예, 커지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직접 공급사를 찾는다라고 했어요. 엔비디아가 굉장히 영향력이 높기 때문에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우리가 신경을 안 쓸 수 있다, 안 쓸 수는 없다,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삼성공조가 <clears throat> 예, 지금 좀 주목을 받는다고 좀 봐야 돼요. 예. 자, 그래서 일단 상한가를 갖고요. 시간외에서 엔비디아 블랙웰 발열 문제에 한국 냉침, 액침 냉각 예, 협력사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지난 저기 씨이에스 이공이오였죠. 여기서 지포스 알티엑스 오십 예, 이거 공개했을 때 블랙웰들 예, 이제 발열 문제들이 얘기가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예, 고객사 주문 취소까지도 있어서 발열 문제 때문에 예, 엔비디아도 되게 골머리를 앓았는데, 자, 이래서 냉각 시스템 자체를 예, 이제 좀 예, 변혁하자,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열 관리 쪽은 에이아이 쪽도 그렇지만 전기차 시장도 커지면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죠.
자, 배터리 발열 문제들 이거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화재로 또 연결되고 해서, 예, 열관리 시스템, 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이제 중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액침 냉각은 기본적으로 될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뭐 공냉식은 너무 지금 공간 소비가 나, 아, 나빠요. 그리고 전력 소모가 많아서 아무 좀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이제 수냉식 그리고 액침 냉각이, 예, 이제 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예. 자, 지티에스도 함께 좀, 예, 좋은 흐름이었어요. 지티에스도 시간에서, 예, 이제 상한가를 갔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티에스는 시가 맞고 일단 내려오고 있어요. 시가 한 십 퍼센트 정도 찍다가 지금 음봉으로 내려오고 있고, 그리고 삼성공조는 오히려 좀 잘 버티고 있어요. 근데 삼성공조도 시간의 상한가의 특징에 따라서, 예, 그대로 상을 말아 올리지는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얘도 윗꼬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분명히 지금 의미 있는 캔들이다. 예, 지금 캔들이, 예, 좀 그렇게 보겠습니다. 삼성공조가 원래는, 예, 차, 자동차용 냉각 시스템 업체예요. 예. 자, 그리고 이거 상당히 좀 전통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예, 실적도 뭐 고만고만 계속, 예, 여기 수-, 영업이익 내고 있고요. 그리고 특징이 부채가 상당히 적어요. 자산 삼천억에 부채 사백억대인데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예. 그래서 공정하고 이제 공장을 돌리고 그리고 제조를 하면서 부채 비율 십오 퍼센트 있는 회사가 사실 별로 없습니다. 예. 굉장히 재무건전성이 뛰어나죠. 자, 유보율 보세요. 육천오백 퍼센트. 자, 비피에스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그거 치고는 어때요? 주가는 비교적 바닥이란 얘기죠. 예. 자, 이 종목이 예, 가장 불 붙었을 때가 이때예요. 그냥. 예, 이때도 좀 잠잠한 그런 흐름이었죠. 이 코로나 고가 때. 예. 자, 그때 이후에, 예, 그 이제 액침 냉각으로만 지금, 예, 받고 있죠. 요때죠. 예, 이제 작년 여름에 엔비디아, 예, 그 전성기죠. 그리고 누구였어요? 에스케이하이닉스죠. 역시, 역시나 에이치비엠 최대 수혜주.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폭등 이후에, 예, 눌렸을 때 함께 눌린 정도다라고 봐야 되죠. 그죠? 예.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앞으로 계속 커질 것이고, 그리고 액침 냉각, 공냉식 말고 이제 수냉식으로, 예, 이런 concern들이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각광을 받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삼성공조는요, 제가 미리 매수가를 드렸어요. 여기 만 이천오백 원 라인 보이시죠? 예. 자, 제가 요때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절대 윗꼬리 쫓아가실 필요가 없다. 윗꼬리에 쫓아가도 수익은 난다. 그런데 한참 걸릴 것이다. 예. 한참 걸렸죠, 진짜. 근데 이만 <clears throat> 만 이천오백 원 이하에서 매수하신다면 예, 진짜 좋은 포인트에서 매수다. 그리고 이 차 매수는 한 삼백일 선. 근데 이 차 매수는 주지 않았습니다. 예, 자리 주지 않았고요. 예, 일 차 매수만 만 이천오백 원 정도에서 지금 된 상태예요. 그래서 자, 여기 만 사천 원이 중간 정도 저항 라인이 돼요. 예, 뚫어야 돼. 근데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이 강저항은 아닙니다. 예, 저항이 많이 세진 않아요. 그래서 무난히 통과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미 통과를 오늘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가에 다시 눌릴 수는 있지만, 예, 계속해서 이런 입장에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은, 예, 한 방이 되게 있습니다. 자, 보시면 상한가도 잘 가고요. 사이즈는 천억밖에 안 돼요. 예, 이제 천억에서 막 십사 퍼센트니까 천백억, 천백오십억 정도 됐겠죠. 세지가 않습니다. 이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예, 시총이 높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움직이기가 굉장히 용이하다고 봐야 돼요. 예. 자, 요런 데도 상한가 잘 가고, 사실 삼십 퍼센트 상한가가 변, 이제 바뀐 지가 이제 십몇 년이 됐는데, 옛날에 십오 퍼센트 시절의 상한가는 한 삼십 개 나올 때도 있었어요. 하루에. 예, 삼, 사십 개 나올 때도 있었는데, 요새는 또 안 나오는 날도 있어요. 안 나오는 날도 있고, 많이 나와야 뭐 몇 개 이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를 상한가를 터치한다는 게 사실 쉬운 건 아니다. 예. 그렇게 봐야죠. 그만큼 얘는 끼가 있고, 예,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뭐 그 외에 이제 서버 냉각할 때 이제 워트도 좀 떠오르긴 했죠. 워트도 떠오르겠는데 워트는 좀 움직임이 좀 적고, 엘지전자도 사실은, 예, 냉각에 좀, 예, 마찬가지의 그런 주, 어, 그런 기술을 포-, 보유하고 있습니다. 서버 냉각 쪽에. 예. 그래서, 어, 지에스티도 한번 좀 주목을 해야 되지만, 예, 이런 종목들 좀 많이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예. 자, 삼성공조, 예, 일단, 예, 혹시나 신규로 뭐 진입하실 분들 지금 따라가시는 건, 예, 아무 좋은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 절대 따라가지 마시고요. 예. 자, 음봉 나오고 침착하게 눌릴 때 들어가시는 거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능한은 제가 말씀드린 첫 지점에서 매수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제가 드린 첫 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전부 다, 예, 저 나중에 저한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결국 제가 소개는 하고, 예, 분명히 또 나중에 이런 질문들 나오거든요. 어, 삼, 어떡하죠? 삼성공조 사실은 만 육천 원에 샀는데, 이런 분들 꼭 있어요. 예. 근데 뉴스를 보면 흥분하게 나오죠. 그죠? 예, 막 지금 막 당장 갈 거잖아요. 엔비디아가 발열을 한 곳에서 잡는다. 예. 시간의 상한가 그러면 흥분해서 쫓아갈 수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공조는 또 향후에 또, 예, 포인트를 또 한번 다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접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음봉되고 만 오천 원 깨져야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예, 그렇게 보시겠습니다.
자, 삼성공조, 워트 등 이제 서버 냉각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예. 자, 요거 관련해서 제가 두 가지 무료 혜택 좀 안내 드릴게요. 예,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 관리해 드리고요. 예. 그리고 히든 정보 챙겨 드리는데, 제 히든 정보가 중요하죠. 예. 자, 이런 기업의 내부 자료들 있죠. 그리고 예, 시장의 뉴스에 나오지 않는 그런 예, 숨은 뉴스들, 그리고 유료 찌라시들, 이런 것들 챙겨드리는 제가 텔레그램 마이스타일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예. 자, 이제 정보는 예, 매매 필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방에서 예, 이제 냉각 관련주뿐만이 아니라 시장 주도주들하고 그리고 급등주들 매매 가이드도 함께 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무료 추천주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등 임박 백 퍼센트 성공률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예, 하반기부터 이제 지금까지 계속 추천주 드리고 있는데 손절 종목이 지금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전부 다 수익 매도 돼 있고요. 그리고 현재 세 종목 절찬리에 매수 중에 있습니다. 자, 뭐 수십 종목 종목을 제가 예, 수익 매도했는데 보통 평균적으로요, 저는 사 주 정도 예, 잡고 예, 매매를 하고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이상이 평균적으로 수익이 납니다. 자, 추세 뚫고 나면 백십 도 나오고 예, 삼백삼십 도 예, 나오고 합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 추천주도 예, 세력 매집 완벽하게 좀 돼 있고 정배열로 지금 딱 자리 잡아 있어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예. 자, 마찬가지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예, 사 주 안에 수익 뽑을 예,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성공률 백 퍼센트 신화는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렇게 음, 무료 추천주 그리고 텔레그램 초대까지 두 개 챙겨 드릴 텐데요. 예. 편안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주시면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일공 팔공일일 공공일칠, 예, 자, 이 번호로 그냥 냉각 이렇게 보내주시면 예, 제가 두 가지 무료 혜택 챙겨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